친구를 잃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으면 친구를 잃어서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또윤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지인 뺏기에 관한 얘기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또는 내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어떤 친구로 인해 지인을 뺏기고 있는 기분이 들 때, 또는 지인을 뺏어가는 느낌이 확실할 때 마음을 단단히 먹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는 뺏겨지는 지인은 뺏기는 게 낫습니다. 여기서 기본 전제는 내 자신이 그렇게 나쁜 친구가 아니다. 나름 좋은 구석을 가진 괜찮은 친구인데 그걸 내가 잘 알고 있다. 이게 기본 전제로 깔려야 합니다. 어느 날 누가 와서 이간질 좀 했다고 나를 떠나서 나와 다른 친구를 이간질하기도 하는, 이리저리 그렇게 쉽게 휘둘리는 친구들은 계속 친하게 지내는 게 시간 낭비입니다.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내가 잘 알고 있으면 그런 괜찮은 나를 놓친 그 사람이 손해지, 사람이 하는 말 몇 마디에 쉽게 휘둘리는 팔랑팔랑한 친구를 잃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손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간질 하는 친구나 쉽게 이간질 당하는 친구나 결론은 똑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저기 떠들어댈 가십거리가 필요하고 혹시나 본인이 그런 걸 당할까봐 초조해하면서 이리저리 옮겨다니는 그런 자기 중심이 없는, 쉽게 얘기하면 그냥 되게 별로인 친구인 겁니다. 그 친구가 이리저리 휘둘리다가 뭔가를 깨달아서 자기 주관을 갖게 되면 모를까, 그냥 이 말 저 말에 다 휘둘리기 바빠서 자기 편을 정하지 못하는 그런 친구일 뿐인 겁니다. 그런 친구에게 손절당했다고 해서 내가 지인을 뺏겼다, 이런 손해를 봤다는 생각을 굳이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여러분의 인생에 걸림돌 하나가 빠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잘 지내고 싶은 사람은 내가 정하는 거죠. 그렇게 쉽게 뺏길 수 있는 지인은 괜찮은 친구인 내가 봤을 때 곁에 둬봐야 그렇게 좋을 게 없다는 거죠. 두 번째는 첫 번째에서 한 생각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는 겁니다. 내가 지인 뺏기를 당해서 몇몇 친구들에게 손절을 당했을 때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간질 뒷담을 좋아하는 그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언제든지 내가 다가가면 쉽게 날 받아줄 사람이구나, 이렇게 갑과 을처럼 생각해버립니다. 그러면 내가 당장에 가야겠다는 마음이 들어도 순서가 제일 나중으로 밀려요. 지인 뺏기 당한 그 사람들이 본인들에게도 다른 친구가 남지 않았을 때 제일 마지막에, 내가 같이 지낼 사람이 없어졌을 때 가장 마지막으로 다가가게 되는 그런 순위가 가장 낮은 친구로 밀려나게 된다는 거죠. 나쁘게 말하면 보험 같은 게 되는 거예요. 어차피 언제든지 이 친구는 내가 없으면 불안하고 초조함이 계속될 거고 언제든 내가 다가오기만을 바라고 있을 테니까 사람 자체를 우습고 쉽게 보게 되는 겁니다. 언제든 날 받아줄 수 있는 이런 사람을 배신하고 내치는 게, 또는 소외시켜 버리는 게 영 좋은 그림은 아니지만 이미 여기저기 휘둘리는 마당에 본인의 좋은 모습을 유지하는 걸 생각이나 하고 있을까요? 내가 여유를 갖고 다른 친구와 문제없이 잘 지내는 모습을 그 지인 뺏기 하는, 지인 뺏기 당한 그 친구들이 보게 된다면 마음이 점점 바뀌어갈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이리저리 휘둘릴 땐 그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본인의 주관 없이 누구의 얘기를 듣고 휘둘렸던 사람인데 나의 그런 뚝심이나 다른 친구와는 문제없이 잘 지내는 나의 중심을 보게 된다면 본인이 휘둘렸던 그런 몇 마디 허술한 말보다 훨씬 더 설득력 있는 모습으로 보여질 겁니다. 말이 아무리 달콤하고 좋아봤자 행동에는 이길 수가 없거든요. 세 번째는 내 문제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뭔가 잘못을 했다고 해서 지인 뺏기가 정당화될 순 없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그 친구가 지인 뺏기를 시도를 한 거라면 뭐가 됐든 간에 그 사람은 손절 대상 일 순위 친구입니다. 뭐 가만히 둬도 친구들이 점점 떠날 테지만요. 하지만 그렇다 해도 내 친구 관계를 더 좋은 방향으로 형성해 나가기 위해선 내가 지인을 뺏길 만큼 잘못된 선택들, 잘못된 행동들을 하고 있진 않았을까? 내 말투가 좀 띠껍나? 내가 말할 때 표정이 좀 별로인가? 나도 모르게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 있진 않은가? 이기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연락에 너무 집착하고 있는 건 아닌가? 친구에게 원하지 않는 행동을 강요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다양한 것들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좋은 친구들을 내 곁에 두기 위해서 외모를 가꾸고 이쁜 옷을 입고 예쁘고 귀여운 표정을 짓고 매력 있는 말투를 연습하고 이런 대단한 것들을 해야 친구들이 내 곁에 있어주고 나를 우러러 봐주고 이럴 것 같지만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가 이상하다는 걸 발견하고 인식하는 것만으로 친구로서의 매력을 많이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머릿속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행동과 말이 정말 자연스럽게 조금씩 변하기 시작해요. 뭔가 일부러 이런 행동을 해야겠다, 이런 말을 해야겠다 라고 억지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변화시키려고 할 필요 없어요. 친구들이 그 점을 마음에 들어할 것 같지 않다는 그 마음만 단단히 먹으면 알아서 변화가 따라오게 돼요. 마음이 곧 변화입니다. 마음이 변하게 되면 고마워하지 않았던 것들도 고마워하게 되고 미안해하지 않았던 것들도 미안해하게 됩니다. 고마워하기 시작하면 고마움으로 인해 표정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내 말과 행동이 거기에 따라서 변하기 시작해요. 미안해하는 마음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건 고마움이 많은 사람은 긍정적으로 변하게 되고 미안함이 많은 사람은 부정적으로 변하게 돼요. 어떤 쪽의 마음이든 내가 그 마음을 마음속에 계속 머금고 있으면 그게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친구를 잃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으면 친구를 잃어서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내가 기회가 돼서 다른 친구를 만나게 된다면, 또다시 나에게 다른 무리를 형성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때는 나와 무리를 형성해준 또는 내 친구가 되어준 그 친구에게 고마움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야 긍정적인 친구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제 채널은 십 대, 이십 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찍어 올리는 도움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김에 구독을 눌러두시면 여러분들의 친구 관계 형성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